케이팝이 글로벌화가 되면서 국내 아이돌 그룹에는 외국인 멤버를 포함시키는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의 케이팝은 일본이나 중국에 비해 훨씬 트렌디하지만 한국 시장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인구가 많고 막대한 자금력을 가진 중국을 포섭하려 멤버로 중국인을 캐스팅한 것인데요. 트렌드와 동떨어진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중국과는 달리 한국 기획사들의 체계적인 연습생 프로그램과 치열한 경쟁을 뚫고 수년간 견뎌내 한국에서 데뷔를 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실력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기 때문에 한국 아이돌이라는 타이틀 하나만으로도 중국 네티즌들의 동경을 사기에는 충분했죠. 그런 이유로 한국에서 뜨고 싶은 수많은 중국 연습생들과 중국으로 진출하려는 연예기획사의 이익이 맞물린 이 전략은 처음에는 성공적인 듯 보였으나 중국 국적 연예인들이 한국에서 성공을 하자마자 중국으로 돌아간 뒤 한국으로 돌아오지 않아 결국 남 좋은 일만 해준 꼴이 되어버리고 말았죠. 물론 어디에서 활동할지 선택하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이들이 비난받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들은 계약 기간이 남았음에도 무단으로 계약 해지를 통보하거나 한류 버프를 받아 유명해졌음에도 중국으로 돌아가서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고 하는 모습이 많은 네티즌들의 격분을 샀는데요. 그중 한 명이 바로 우주소녀로 잘 알려진 성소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한국에 굉장히 오고 싶어 했던 성소는 중학교 때 위해화 엔터테인먼트가 자신을 캐스팅하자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생각해 위해화에 들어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뒤 한국에서 우주소녀로 데뷔하게 되었는데요. 너에게 닿기를, 비밀이야 등 여러 개의 노래를 히트치고 씨에프와 예능에 출연하면서 인지도를 높이고 있었죠. 하지만 갑자기 활동을 중단하고 잠적해 일부에서는 중국에 강제 소환된 것이 아니냐는 루머도 있었지만 그건 아닌 것으로 판명났고 오히려 자의적으로 중국 활동을 해야 한다는 이유로 국내 활동을 중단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이어진 그녀의 행보는 국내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는데요. 성소는 항미원조 칠십 주년을 기념한다는 해시태그가 달린 게시물을 올려 역사 왜곡을 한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럼 논란이 된 이 항미원조는 무엇일까요? 항미원조는 미국에 대항해 조선을 도운 전쟁이란 뜻으로 바로 한국의 육이오 전쟁을 일컫는 것이었는데요. 그렇기에 항미원조는 기념일 역시 전쟁이 발발했던 유월 이십오일이 아닌 중국 인민지원군이 첫 승리를 거둔 시월 이십오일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육이오 전쟁 때 중국 때문에 통일에 실패했고 분단 국가가 되었는데 중국에서는 이를 기념하는 것도 어이없다는 반응이 주를 이뤘지만 역사 왜곡이라는 지적까지도 제기되며 국내에서는 항미원조 게시물을 올린 중국인들의 한국 활동을 금지하자는 청원도 올라오기도 했죠. 게다가 성소는 동북공정 논란에도 휩싸였는데요. 성소가 출연한 드라마에는 내용과 전혀 상관없는 장면에 뜬금없이 김치를 담그는 장면이 등장해 논란이었습니다. 이때 성소는 김치를 담그고 계셨냐는 대사까지 하면서 김치를 중국 문화라고 우기는 동북공정을 적극적으로 도운 게 아니냐는 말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성소는 그 덕분에 오히려 중국 내에서는 애국돌이라며 인기가 치솟았는데요. 이렇게 한국을 배신하고 중국으로 내뺐던 성소도 그 끝은 좋지 못했습니다. 성소는 홍수로 피해를 입은 허난성 지역을 위해 기부했다는 영수증 사진을 자신의 웨이보에 올렸는데요. 오히려 중국 네티즌들은 기부 금액이 너무 적다며 성소를 비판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성소는 기부금을 내도 뭐라 하고 안 내도 뭐라 한다며 금액으로 평가하지 말고 사건에 집중해달라고 했지만 논란은 사그라들지 않아 결국 관련 글들을 모두 삭제했다고 합니다. 성소는 이러한 논란들 이후 인스타그램에 한국말로 오랜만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려 한국 활동에 미련이 남았다는 티를 냈지만 돌아오는 반응은 싸늘했죠. 돌연 잠적이나 일방적인 계약 파기는 함께 치열한 연습생 생활을 보내고 한솥밥을 먹으며 지냈던 멤버들에게도 민폐임에도 불구하고 미안함이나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중화사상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누군가를 오래 보고 그 사람의 친구가 되면 그 사람의 배경을 이해하고 공감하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사람이 사람에게 가지는 인류애보다도 더 높은 가치가 존재합니다. 바로 중화사상인데요. 이들은 자신을 아예 중국 자체와 동일화하기 때문에 자신의 이익이 곧 중국의 이익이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약속이나 계약 정도는 깨도 되는 것이기에 두려움이나 죄책감이 없다고 합니다. 한국은 홍익인간 정신으로 널리 이롭게 한다는 도덕적 가치관이 제일 먼저이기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공익을 생각한다면 불편을 감수하는 편인데요. 오히려 중국은 상대방이 약속을 안 지킬 것까지 계산해서 계약을 했어야 한다는 것이 그들의 입장입니다. 이런 동일한 일이 한국에서 일어났다면 욕을 먹었겠지만 오히려 중국에서는 한국을 배신하고 온 아이돌들을 환영하는 분위기라고 하는데요. 그들의 이러한 인식은 한국이랑은 정말 대비되어 이해가 안 될 뿐 아니라 옆 나라인데도 이렇게 다를 수 있나 싶어 신기할 정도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코리아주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